김병태 알오티씨 애국동지회 회장님을 첫 번째 연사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성! 이곳에서 사 일오 조작선거를 규탄하고 공명선거를 촉구해온 지도 삼 년 반이 넘었다. 지난 십사 일 우리 알오티씨 애국동지회는 중앙선관위원장께 팔 개 사항에 대한 반박 요구와 여섯 개 요구사항을 경찰 입회하에 민원 접수했다. 이에 대해 중앙선관위는 지금까지 어떠한 반박도 답변도 못하고 있다. 어느 것 하나 반박할 수 없고 어느 것 하나 들어주지 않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인다. 이는 사 일오 총선이 명백한 조작선거임을 자인한 것이고 여론조작, 선거조작을 계속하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인다. 사 일오 총선 이후 그대들은 명명백백 선거 조작을 계속해왔다. 그리고 지금도 선거 조작할 수 있는 제도 시스템과 인프라를 갖추고 뻔뻔스럽게 우리는 선거 조작 안 하니까 믿어달라며 생떼 쓰고 있다. 생떼 쓰고 거짓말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 그렇게도 북의 무리와 종북주사파가 하는 짓과 꼭 같은지 기가 막힌다. 이것만 봐도 중앙선관위는 북의 진지가 틀림없다. 반박 못해 범행을 자인한 여덟 가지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반복해주겠다. 일. 재검표 시 쏟아져 나온 빳빳한 신권다발 투표지에 대해 형상기억 원상회복 종이를 사용했다고 거짓말하였다. 이. 빳빳한 신권다발 투표지 뭉치는 사전투표지에만 쏟아져 나왔다. 사전선거 조작했다. 사전선거 폐지하라. 삼. 사전선거 시 바코드라 우기며 법에도 없는 예순여섯 자리 큐알코드 투표지를 사용한 것은 개인별 투표 성향을 알아내어 여론조작에 쓰려고 한 것이다.
사. 큐알코드 투표지에서 특정 정당 투표지 데이터를 발췌해두고 조사 샘플에 섞어 넣고 있는데 전체 데이터 수는 삼백육십오만 여 건이다. 삼백육십오만 여 건이다. 오. 매월 말 이동통신 삼 사가 삼십만 건 여론조사 샘플 업로드할 때 삼십만 건 특정 정당 투표자를 조사 샘플에 섞어, 섞어 넣어 여론조사를 조작한다. 세상에 비밀은 없다. 뛰는 자 위에 나는 자 있고 나는 자 위에 전체를 지켜보고 있는 자가 있다. 여론조작 당장 중단하라. 육. 그대들은 사전선거 시에는 투표관리관 도장을 전산 프린트한 투표지를 사용한다. 본선거 시에는 선관위가 제작한 투표관리관 도장을 투표지에 찍게 하고 회소에 가서 선관위가 보관한다. 이것은 선관위 소유 도장이지 투표관리관 도장이 아니다. 생떼 그만 쓰고 표조작 중단하라. 칠. 그대들은 여섯 개 전산 백업센터 바로 그곳에서 전산 조작하고 있다. 전산 조작 중단하라. 실물 선거인 명부 없이 이틀간 사전투표하고 무려 오 일간 투표함 이동 보관하느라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허비하며 선거 조작해왔다. 선거 조작 기회를 활짝 열어둔 복잡한 선거관리제도 시스템을 당장 폐지하라. 팔. 중앙선관위는 구성원 칠십오 퍼센트가 운동권 종북주사파이고 특정 지역 연고자가 사십육 퍼센트인 북의 진지다. 북의 진지를 해체하라. 전산 보안 점수가 삼십일 점 오 점이고 북한 해킹 부대에 전산 시스템이 수도 없이 뚫리고 특정 무자격 보안업체에 쓰며 자체 해결 운운하는 역량 빵점 기관이다. 그러면서 독립헌법기관 헌법정신 운운하며 전체 업무감사를 면탈하고 특권만 누리려 한다. 그대들은 도대체 국민의 공복인가 상전인가?
그래 좋다. 헌법정신 독립헌법기관 운운하는데 그 헌법정신 독립헌법기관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자. 알오티씨 애국동지회와 자녀 특채와 특진이 선관위의 헌법정신 구현이고 독립헌법기관의 특권인가? 업무 추진비를 밝힐 수 없는 곳에 현금 영수증 쓰는 것이 선관위의 헌법정신 구현이고 독립헌법기관의 특권인가? 배우는 것 없이 무려 오 퍼센트의 인력을 해외에 주재시키고 수십 명씩 외유 관광 보내 국민혈세 탕진하는 것이 선관위의 헌법 구현 정신이고 독립헌법기관의 특권인가? 가지가지 조작 선거 관리 방식 만들어서 선거 조작하는 것이 선관위의 헌법정신 구현이고 독립헌법기관의 특권인가? 북의 진지 중앙선관위는 역량은 낙제점이고 도덕성은 총체적으로 썩어 문드러진 시궁창이다. 더 이상 못 봐주겠다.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박탈당한 국가의 주인인 국민이 중앙선거조작위원회 공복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며 훈도하노라. 첫째, 행안부에서 제안한 선거관리 지원 인력과 자금을 활용하여 투표관리관 도장을 직접 찍게 하라. 둘째, 사전선거 투표관리관 도장은 전산 프린트하지, 프린트하지 말고 법대로 자기 개인 도장을 직접 찍게 하라. 셋째, 본선거 투표관리관 도장도 자기 개인 도장을 직접 찍게 하고 개인이 보관케 하라. 넷째, 사전선거 투표함은 운반과 보관 전체 과정에 이십사 시간 경찰관 두 명씩 지키게 하라. 다섯째, 근본적으로 투표함은 옮기지 말고 투표장에서 바로 수개표하라. 여섯째, 본투표 선거인 명부를 관내 사전선거인 명부로 사용하라.
우리는 대응을 지켜보고 이십팔 일 다음 단계 대응에 들어갈 것이다. 알오티씨 애국동지와 애국시민 여러분, 선거 조작은 표조작과 전산 조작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들은 선거 조작 전에 반드시 여론 조작해서 아구를 맞춥니다. 여론 조작과 선거 조작 관장 공복들을 호명해서 주인인 국민 앞에 무릎 꿇리고 즉각 중단을 명령합시다. 호명과 마지막 문구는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차장 허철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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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여론조작 중단하라! 선거조작 하지 마라! 기획조정실장 겸 여론조사심의위원회 상임위원 조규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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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여론조작 중단하라! 선거조작 하지 마라! 여론조사심의위원회 사무국장 강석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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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중단하라! 정보자료국장 김수연! 김수연! 정보운영과장 김은하! 김은하! 전산조작 하지 마라! 기획관리국장 김인수! 김인수! 표조작 하지 마라! 전산조작 하지 마라! 선거정책실장 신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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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표조작 하지 마라! 선거 일국장 윤재수! 윤재수! 표조작 하지 마라!
상임위원 김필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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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총장 김용빈, 김용빈, 김용빈. 여론조작, 선거조작 방치죄는 사형임을 명심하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상임위원 김필곤, 김필곤, 사무총장 김용빈, 김용빈. 여론조작, 선거조작 방치는 사형임을 명심하라. 중앙여론조작심의위원회를 해체하라. 중앙여론조작심의위원회를 해체하라. 중앙선거조작위원회를 해체하라. 중앙선거조작위원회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감사합니다. 충성!
예, 수고하신 우리 김병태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